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우넷 최영동 파트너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현대차에 대한 이야기를 어, 한번 다시 한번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현대차를 바라볼 수 있는 모멘텀을 우리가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를 좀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현대차 씨이오 인베스터 데이가 이제 팔월 이십팔일 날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팔월 이십팔일 날 어, 씨이오 인베스터 데이를 보는 데 있어서 관전 포인트가 도대체 무엇인가, 이것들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그것들을 이제 하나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는 어, 배당 성향이죠. 네, 그리고 이제 주주 환원책, 요걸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배당 성향이 현재로서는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게 기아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아마 기아차와의 뭐 눈높이 이것들을 좀 맞추기 위해서는 배당 성향을 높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와 더불어서 어, 자사주 매입과 이제 소각 규모라고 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연간 한 일조 원 수준의 자사주 매입과 동시에 소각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마 이번 인베스트데이에서 기대하고 있는 부분들은 소각 비율이 한 육 퍼센트에서 한 팔 퍼센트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맞춰지게 되면 시장에서는 좀 탄력적으로 움직여줄 수 있는 요소로서 작용이 될 가능성이 높겠죠. 자, 그러면 이거를 도대체, 어? 이 재원을 도대체 어디서 마련해? 그 만들 카드가 있죠? 바로 이제 인도공장 아이피오. 인도공장 아이피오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금액이, 그러니까 인도공장의 지분을 십칠 점 오 퍼센트를 매각하는 거니까, 상장시키는 거니까, 여기서 유입되는 부분들이 한 삼조 원 내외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세율을 한 십이 점 오 퍼센트를 띄고 동일한 비율의 주주 환원이 이루어진다라고 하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일조 원의 자사주 매입이라든지 소각이 가능하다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일단은 배당 성향과 주주 환원에 대해서는 아마 이 정도 수준에서 좀 나오지 않겠느냐라는 부분들이고, 이제 사업적 관전 포인트는 일단은 전기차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하이브리드죠, 하이브리드. 그러니까 하이브리드. 그러니까 전기차가 어찌됐든지 간에 뭐 키워야 될 산업은 분명히 맞는데, 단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캐즘에서 쉽게 좀 빠져나오지 못하는 그런 양상들이고, 이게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지금 다, 어, 좀 빠져 있는 모습들입니다. 그리고 현대기아차가 내수 시장도 분명히 중요하긴 하겠지만 뭐 유럽이라든지 미국 시장 속에서의 성장 그림들이 그려줘야지 주가가 탄력적으로 움직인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근데 어찌됐든 작년도 재작년도까지 뭔가 이브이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어, 진행을 했다라고 하게 되면 지금은 이브이 시장만을 놓고 사업 전략을 짜기가 되게 부담스러운 구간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최근에 지금 들고 나오는 카드가 이 하이브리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하이브리드를 보시게 되면 뭐 전기차도 매 해마다 성장하는, 그러니까 뭐 판매량이든지 뭐 이런 부분들을 전망을 계속 높게 잡고 있기는 한데 이게 쉽사리 그려지지 않는다라고 하게 되면은 아마 에이치이브이 하이브리드 쪽으로 무게 추가 좀 넘어갈 가능성이 이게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현대차만의, 비단 현대차만의 이야기는 아니고 기아차도 포함이 돼 있는, 예, 그런 내용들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하이브리드의 판매 전략을 얘기할 가능성이 상당히 좀 넌, 저는 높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하이브리드를 높여야 되는 이유가, 어, 이게 동일 뭐 차종? 동일, 아, 동급 차종 대비해서 이게 에이에스피가 상당히 높아요. 한 십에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굉장히 높, 높은 차종이거든요. 네, 높은 차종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차종들이, 어, 판매가 많이 이루어지게 되면 뭐 자연스럽게 현대차의 알오이도 그렇고 영업이익도 그렇고 증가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겠느냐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마 여기서 좀 변화가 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다고 되면은 이 현대차 인베스터 데이와 같이 좀 동일선상에서 좀 볼 수 있는 섹터군들이 조금 좀 확대가 되겠죠. 일단은 하이브리드 관련된 종목들, 하이브리드 관련 주들, 뭐 우리나라로 따지게 되면 대표 종목이 코리아 에프티, 음, 그 다음에 뭐 세방전지, 뭐 이런 종목군들에 대한 탄력도가 되게 좋아지고 있거든요. 아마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기대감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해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이 알오이를 높이기 위한 전략이 아마 요번 인베스터 데이에서 언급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 한 두 가지에서 세 가지 정도 얘기가 나올 거예요. 첫 번째로는 이제 우선주 이야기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우선주에 대한 이제 자사주 매입이 이루어질 거고, 이 우선주 매입이 이루어지게 되면 자연스럽게 소각으로 어, 이어지면서 우선주 비율을 조금 좀 줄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금융 부분이거든요. 금융 부분이거든요. 이 금융 부분이 생각보다 돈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매출 회전율 자체를 되게 깎아먹어요. 그래서 어, 최근에 항상 현대차, 기아차 얘기를 할 때 요 금융 부분에 대한 이야기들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첫 번째가 현대카드, 그 다음에 현대커머셜, 뭐 이런 부분들인데, 이것들을 아마 현대차에서 좀 그러니까 떨어뜨릴 계획을 아마 얘기할 가능성이 높지 않아, 높은, 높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막 이야기 나오는 것들이 이 금융 부분을 기아 쪽으로 넘기겠다, 기아 쪽으로 매각을 하겠다, 뭐 이런 얘기들 나오고 있는데, 뭐 요것도 인베스터 데이를 바라보는 데 있어서 또 다른 관전 포인트가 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적자 사업 부분이죠. 그러니까 뭐 현대차라고 해서 모든 사업 부분이 막 돈을 벌고 막 영업이익이 엄청나게 늘고 막 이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새로운 신수종 사업을 이 그룹사 내에서도 계속 연구하고 뭔가 개발하기 위해서 되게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것들이 이제 중국 시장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로봇, 그 다음에 이제 자율주행인데, 아마 중국 쪽 같은 경우는 뭐 뾰족한 수가 별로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 시장 내에서 이미 뭐 차종도 다 빼고 있는 상황들이고, 뭐 전기차 갖다가 팔아도 막 한 대 두 대 팔릴까 말까 한 상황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 그래서 중국 시장은 어쩔 수 없이 그냥 끌고 가야 되는 뭔가 명맥만 유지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사업 부분이 될 거고, 어, 아마 로봇 같은 경우는 좀 해볼만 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미국의 로봇 기업도 새롭게 지분 인수도 한 상황들이어서 아마 로봇분들 같은 경우는 뭐 투자 모멘텀이라든지 아마 투자를 하겠다, 적극적으로 하겠다, 뭐 이런 얘기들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율주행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겠죠. 그러니까 로봇이나 자율주행 같은 경우는 신용 사업을 통해 가지고 뭔가 자금을 어, 계속 는다거나 아니면은 새롭게 뭐 아이피오를 통해 가지고 뭔가 이제 사업 전략을 새롭게 구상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사업 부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흑자 전환을 하기 위한 뭐 여러 가지 전략들이 제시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마 뭐 현대차를 보는 데 있어서 뭐 로봇 때문에 매수하고 뭐 자율주행 때문에 매수하고 이런 건 아니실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현대차가 로봇과 자율주행 쪽으로 뭔가 투자를 자연스럽게 진행을 시킨다라고 하게 되면 여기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관련 종목군들, 그러니까 관련주들의 강세 흐름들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죠. 특히 이제 로봇주들 같은 경우는 최근에 분위기 나쁘지 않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이러한 부분들이 현대차가 어? 현대차가 로봇도 한다고? 이래버리게 되면 이제 로봇 테마주들 같은 경우는 요 힘을 얻어서 또 방 뛸 수 있는 가능성도 높고요. 그 다음에 자율주행 같은 경우는 어찌됐든 시월에 이제 테슬라가 어, 로봇 택시와 관련된 뭔가 행사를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아야 돼. 그러니까 미국과 중국과 요 자율주행 경쟁에서 우리나라 현대기아차가 뒤처지지 않아야 된다고 되면 자율주행은 뭔가 이제 묶고 더블로 가, 뭐 요런 이제 전략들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놓고 봤었을 때 요번 인베스터 데이에서 나오는 뭔가 정책, 그리고 사업 전략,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신수종 산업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좀 귀담아 들으시게 되면 향후 자동차 섹터, 그리고 이제 성장주들을 잡아내는 데 있어서는 그 어떤 것들보다 굉장히 좀 알맹이 있는 이야기들이 좀 나오지 않겠느냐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뭐 최종적으로 좀 보게 되면 뭐 차트는 그렇게 크게 뭐 볼 게 사실은 없어요.
뭐 규칙적인 흐름들을 가지고 좀 진행이 되는 것들도 아니고, 그리고 지금은 어찌됐든 뭐 성장에 대한 스토리라는 개념보다는 뭔가 이제 하나의 일정들을 우리가 참고 삼아서 주가의 방향성을 읽어 나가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아마 기술적인 부분들을 우리가 해석을 하는 데 있어서는 아마 팔월 이십팔일 정도가 좀 지나야지 아, 뚜렷하게 현대차에 대해서 시장에서에 대한 관심도가 좀 높아지고 있구나라는 것 정도로 우리가 좀 알아볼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관점이고요. 다만 여기서 좀 볼 수 있는 부분들은 하나는 좀 있어요. 그러니까 수급이에요, 수급. 그러니까 최근에 수급이 현대기아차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 어, 제가 좀, 어, 현재까지의 수급 차트를 한번 좀 보여드릴 텐데, 뭐 그렇게 좋은 상황들은 아니었어요. 뭐 개인들도 그렇게 뚜렷하게 매수하는 것도 아니었고, 기관들도 마찬가지로 뚜렷하게 매수, 그러니까 오히려 매도수가 훨씬 더 컸죠. 그리고 외국인들 같은 경우도 뚜렷하게 매수를 하지 않았었는데, 팔월 십육일, 아까 지난주 금요일, 그리고 오늘까지 해가지고 연 이틀 동안 어, 대량의 좀 순매수가 좀 들어온 부분들에 있어서는 긍정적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동안에 현대기아차의 프로그램 매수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제 오늘자를 통해 가지고 일 개월 순매수 누적이 드디어 사만 사천 주로 플러스로 전환됐다라는 거. 그리고 기존까지 주가가 하락하면서 계속적으로 지금 프로그램 쪽에서 매도가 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매도 물량들을 다 채우기 위한 프로그램 매수까지 좀 들어오준다라고 하게 되면 생각보다 수급적인 안정은 좀 빠르게 좀 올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관점이에요. 그래서 팔월 이십팔일까지 뭐 기술적인 부분들만을 가지고 현대차를 해석을 하시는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인베스터에 대한 시장에서에 대한 기대감들이 수급적으로 어떻게 표출이 되는지 그 정도만 보시게 되면 현대기아차를 보시는 데 있어서는 그렇게 큰 문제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현대차에 대한 이야기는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요. 오, 오늘 이야기가 좀 유익하셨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